훈태 뭐하는데? 기 모으나?
아니, 선풍기.
그럼 뭐하는데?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번 쇼핑몰 컨텐츠 용순의 갈비 많은 분들께서 구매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계속 해오고 있듯이 여러분들께 제가 약속드렸듯이 판매 수익의 일정 금액을 요즘 같은 무더위 조금이나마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여기 거제 희망복지재단을 통해 선풍기 서른 대 전달해드리고 왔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건 우리 구독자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앞으로도 약속드린 대로 한 달에 한 번은 꼭 나눔과 기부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맛있는 거 찾으러 떠나봐야겠죠. 그렇게 소개해드릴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요놈입니다. 밥 좋아하는 한국 사람들은 다 좋아한다는 음식, 간장게장입니다. 여러분, 올봄 알이 꽉 찬 이 알배기 간장게장 챙겨 드셨습니까? 아마 못 드셔보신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게가 정말 비쌌거든요. 진짜 이 게값이 매년 매년 금값이라 저도 잘 못 챙겨 먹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올봄 이 간장게장 못 드셔보신 분들과 간장게장 킬러분들을 위해 가성비 특가 간장게장으로 준비했고요. 우리 포화지방 동호회 분들만을 위한 오제이씨푸드의 입점 기념 특가 한정 상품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상세히 챙겨보시고 빨리 겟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사 대 원칙이죠. 제가 직접 가서 직접 보고 직접 먹은 이 정직한 제품만 판매한다는 이 포화지방 동호회 쇼핑몰, 이 슬로건을 가슴에 안고 과연 어떤 게장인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저희는 간장게장 검증을 위해 인천으로 비행기를 타고 갔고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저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유튜버이기에 비행기 탑승 에티켓을 지켜가며 인천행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엄마, 아무도 신발 안 벗고 탔는데 나는 비행기 탑승 예절 지켰어. 그렇게 도착한 이곳은 인천 연안부두고요. 새벽 한 시부터 꽃게배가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가 금어기 앞둔 시점이라서 그런지 다들 엄청 바쁘시더라고요. 계속해서 들어오는 배와 계속해서 들어오는 꽃게, 위판장으로 옮겨져서 분류되고 있는 꽃게들, 이 소문으로만 듣던 이 연평도 꽃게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순간들이었네요. 하, 싱싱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구피디에게 선물 챙겨주는 섬마을훈태의 모습이고요. 구피디 마이모라. 그리고 다음날 아침 저희는 오늘 이벤트로 간장게장을 판매해줄 업체 인천 오제이씨푸드를 방문했습니다. 저는 총 세 번 방문했고요. 올 때마다 해썹 시스템에 맞게 이 청결 하나는 완벽했습니다. 규모도 크고 이 연평도 꽃게하면 손에 꼽힐 만큼 이름 있는 업체다 보니까 수급해오는 꽃게들도 아주 좋다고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작업장인데 직원분들 전부 바쁘게 작업하시는 모습들도 볼 수가 있었네요. 세척부터 선별 작업, 또 선별 작업, 두 번에 걸친 선별 작업과 추가적인 설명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일단 꽃게, 좋은 꽃게는 배가 이렇게 좀 굵어야 돼요. 그리고 배만 굵은 게 아니라 옆에 이거 혹시 보이시나요?
오,
네, 약간 붉은빛이 있죠.
음, 어,
이게 다 알이거든요. 붉은빛 옆에 있는 게 내장, 네, 장.
내장. 이거 노랗게 보이네요. 어,
네, 좋은 꽃게고, 안 좋은 꽃게를 보면은 아까랑 좀 다르죠. 까맣고, 네, 네, 네.
아, 그러네요. 이거는, 이거는 붉은데, 이거는 좀 까만색이고.
그리고 옆을 보면은 하나도 안 보여요.
아, 아까 노란색이 있었는데, 여기는 하나도 안 보이네요.
네, 빨간색도 안 보이고, 혹시나 이제 게장 담글 때 이런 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저쪽에서 한 번, 여기서 한 번, 두 번 선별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선별은 두 번 걸쳐서.
네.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번, 이거, 한번, 예, 한번 까서 한번 볼까요?
안 좋은 것도 까드릴까요? 네. 네, 안 좋은 거고요.
오, 없진 않은데, 색깔이 좋진 않네.
네.
어, 차이가 난다.
네.
이 확실히 좋은 것과 안 좋은 것은 차이가 많이 나죠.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두 번에 걸친 선별 작업이 있어서 그런지, 이 국내에서 손꼽히는 꽃게 가공업체여서 그런지 몰라도 직원분들 전부 좋은 꽃게에 대한 자부심과 확신도 상당히 높은 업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꽃게라도, 아무리 깔끔하게 관리하고 검수하더라도 맛이 없거나 이벤트 한다 해놓고 가격적으로 전혀 매력이 없으면 재미없겠죠. 네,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곳은 저의 단골 초장집이고요. 역시나 저의 오랜 단골집답게 저의 어린 시절 사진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분은 어디서 많이 보신 분 같죠? 저희 아버지는 아니고요. 제가 정말 좋아하던 종이접기 아저씨도 뺄 수가 있었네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의 훈딜 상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연평도 암꽃게로 만든 오제이씨푸드의 려꽃게장입니다. 그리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상품은 간장게장 소자 기준 꽃게 두 마리가 들어간 상품이고요. 저희 쇼핑몰에서는 이만 육천구백 원, 꽤 저렴한 가격에 판매할 예정이지만 오제이씨푸드 입점 기념 이벤트로 할인 안 하면 또 재미가 없기 때문에 재고 소진 시까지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 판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택배비도 원래는 삼천 원인데 이벤트인데 또 택배비 받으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이벤트 종료 시까지 택배비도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비록 한정 수량이지만 핫딜보다 더 핫한 이 훈딜이 들어간 상품이니까 상세히 살펴보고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사이즈는 저희가 실제로 판매할 사이즈의 친구들이고요. 크기부터 게장 속 사정까지 전부 다 뜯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통에 두 마리씩 들어있고요. 크기는 일일이 무게를 측정해서 배분하기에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거 한 마리랑 살짝 작은 거 한 마리가 들어올 수도 있고 중간게 두 마리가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꽃게는 아까 오제이씨 팀장님이 설명했듯이 배 부분도 빨갛고 두툼한 게 알이 많아 보이더라고요. 네, 저는 이 꽃게의 속사정이 궁금해서 바로 한번 까봤습니다. 와, 이 소자라고 해도 크기만 조금 작다 뿐이지 알은 많더라고요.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일단은 괜찮아 보였네요. 이 보시다시피 알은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한 마리만 또 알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여덟 마리 전부 다 까봤습니다. 그 결과 한 마리 정도만 살짝 작은 느낌이었고 나머지는 전부 이랬습니다. 와, 확실히 소자지만 연평도 꽃게 이름값을 하긴 하더라고요. 이 정도 컨디션이면 가격 대비 아주 괜찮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원래 꽃게장은 꽃게가 다가 아니죠. 장맛과 꽃게의 선도도 중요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절단면은 이렇고요. 요새 이런 거 많이 하죠. 설레임처럼 쭉 짜가지고 튀깁니다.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찌기네요. 이 소자인데도 속은 꽉 차 있더라고요. 확실히 연평도 산이라서 그런지 맛은 참 좋았습니다. 이 간장게장의 최고의 조합, 이 쌀밥과의 조화도 좋고 그냥 이 바로 조지는 것도 좋았고요. 아, 일단 게는 괜찮네요. 여기 오제이씨푸드 같은 경우는 급랭 시스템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꽃게 원육맛 자체를 잘 보존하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 업체라던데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았습니다. 살은 싱싱하게 이 냉장고 맛도 안 나고 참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간장 맛은 이 단맛과 짠맛이 어느 정도 공존하는 맛이고 생강향이라든지 한방향이 은은하게 나는 맛인데 이 택배 오자마자 먹으면 간이 조금 덜 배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 업체에 문의하니까 택배 온 다음날 먹는 게 가장 이상적인 맛이고 조금 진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이, 삼 일 정도 있다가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하지만 원물이 워낙 싱싱하기에 삼 일 이상 넘어가면 살이 풀어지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신경 써서 먹어야 할 것 같았습니다. 자, 하지만 우리 포화지방 동호회는 먹을 걸 앞에 두고 참을 수가 없죠. 이 숙성이고 나발이고 인내심이고 나발이고 택배 온 기념으로 오늘 이것들 그냥 다 조지겠습니다. 이번엔 게딱지입니다. 이 짭짤달콤한 이 간장과 고소한 꽃게 내장과 알, 그리고 이 탄수화물의 조화 안 먹어봐도 꿀맛이겠죠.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이 맛은 하... 역시나 행복 안 할 수가 없었네요. 이 게딱지도 소자라고 해서 알이 적은 건 아니더라고요. 이 게딱지 옆구리 가시까지 구석구석 알이 어느 정도 차 있었는데 밥 한 공기는 그냥 사라질 수밖에 없었네요. 안 되겠습니다. 이 공깃밥 추가한 기념으로 한 잔 해야겠습니다. 훈태티비 구독하면 애인 생률 확률이 올라간다는 걸 기억하자. 좋았습니다. 아, 좋네요. 자, 그러면 이번엔 다른 조합으로 먹는 방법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계란과 함께 비벼 먹는 방법입니다. 우리 계란밥 많이 먹잖아요. 계란 후라이에다가 꽃게살도 넣고 내장도 넣고 간장도 넣고 이 고추까지 넣어서 먹는 방법입니다. 그렇게 초고급으로 먹는 이 계란밥 맛은 이 참기름도 안 넣었는데 이 꽃게 알과 내장이 너무 고소하다 보니까 참기름 따위는 필요 없는 맛이더라고요. 이 고소하게 지기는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장면은 너무 괴로웠는지 구피디도 견디다 못해 한입 달라고 눈물 흘린 날이기도 했고요. 이 웬만하면 구피디 한입 달라고 잘 안 우는데 오랜만에 눈물 흘린 구피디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쯤이면 왜 이게 안 나오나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양념게장입니다. 이 양념게장은 포동회 쇼핑몰에서 지금 보시는 양 이 다섯 마리로 해서 상시 할인 판매 중에 있는 양념게장이고요. 가격은 이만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특가 제품이 아니라서 배송비는 있는데 혹시나 간장게장과 함께하면 무료 합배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이 양념게장 맛은 이렇습니다. 일단 양념게장은 숙회고요. 양념장은 적당히 달달하면서 매콤한 양념이라서 간장게장이 조금 비리다거나 내장이 부담스럽다 생각하시는 분들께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게도 꽤 괜찮은 크기로 다섯 마리 정도 나오다 보니까 넉넉한 편이라서 그냥 먹어도 좋고 이렇게 비빔밥으로 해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간장게장을 정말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 간장게장을 추천드리지만 양념게장도 있다는 부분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오늘 간장게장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입점 기념 특가로 판매하는 한정기간 판매 제품이고요. 가족분들과 저렴하게 가정에서 딱 한 끼 드시기 좋게 준비한 제품이니까 간장게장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구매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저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섬마을훈태의 맛집 탐방과 가성비 지리는 입먹거리 탐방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